네, 여러분 뜨거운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. 아름다운 신부가 신랑을 만나기 위해서 아버님 손을 잡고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. 네, 여러분 따뜻한 박수로 신랑을 만날 때까지 우리 신부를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. 네, 한 걸음씩 한 걸음씩 신랑과 신부가 가까워지고 있습니다. 네, 아버님께서 우리 신랑을 꼭 안아주셨고요. 네, 우리 신부도 따뜻하게 안아주셨습니다. 자, 이제 네, 신랑 신부 손을 잡아야죠. 네, 이제 긴장을 풀 때 됐어요. 예. 자, 이제 신랑 신부가 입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.